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
예, 반갑습니다.
네, 어, 제가 오늘 처음 찾아오는데 오늘 교수님 두 분이 딱 계시니까 제가 긴장되네요. 정말 죄송한데 제가 중앙으로 들어가도 될까요? 네.
예, 예, 중앙으로 오십시오.
<laughs> 반갑습니다. 이쪽으로 좀 와주시고. 아, 여기는 뭐 이게 도자기 굽는 곳인가요? 이게 도자기들이 이렇게 다 나와 있네.
어, 도자기 굽는 곳은 아니고요.
네.
예, 경상남북도에 있는 일곱 개 시군에서 발굴된 가야 유물을 조금 더 재밌게 알리기 위해서 저희들이 만들었던 하나의 작품이고요.
네. 와. 어, 이거 뭐 그대로 톱인데.
그냥, 예, 그냥 이렇게 토기로 만들면 재미가 없지 않습니까?
네.
그래서 마음껏, 오, 괜찮습니다, 괜찮습니다.
오, 잠깐만. 오,
또 맞추시면 돼요.
아, 이게 이게 뭐예요?
퍼즐입니다, 퍼즐.
아, 이게 <laughs> 아, 나 깜짝 놀랐네.
아, 괜찮습니다.
아, 이거 퍼즐이에요.
예, 소위 많이 들어보셨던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해서, 예, 쓰리디 프린터 출력해서 만들었고, 그 다음 도색 작업을 통해서 실물과 같은 입체 퍼즐을 이렇게 만들었던 작품입니다.
아, 이게 이게 지금 다 토기가 아니고 다 퍼즐이라는 얘기죠?
예, 예, 다 퍼즐입니다. 예, 마음껏 부수셔도 됩니다. 예.
야, 나 깜짝 놀랐네요.
대신 집에 가실 때 퍼즐만 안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.
아, 그렇군요. 이거 하나 빠지면 안 되니까.
예, 예, 예.
어. 그러면 이거를 만든 뭐 이유라고 할까요?
어, 보통 저희들이 이제 박물관, 제가 어렸을 때도 박물관에 가, 가면 가야 유물이야 유물들이 많은데 그냥 눈으로만 싹 보고 오면 재미가 없지 않습니까?
네. 네.
그러면 어떻게 하면 조금 애들한테 학습적인 효과나 재밌을 게 할 수 없을까라고 고민했었던 거죠.
맞아요. 음. 음.
그래서, 어, 지금 많이 유행하고 있는 쓰리디 프린터와 퍼즐을 조합을 해서 한번 만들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만들었던 작품입니다.
음. 이게 다 쓰리디 프린터로 만든 거군요.
예, 쓰리디 프린터 만들어서 도색을 했던 겁니다.
아, 이것도 의미도 있을 것 같아요. 우리 집에 가면은 가야 유물이 있다?
예. 예.
어, <laughs> 우리가 같이 만들어 볼 수 있다.
예, 만들어 볼 수 있다.
야.
예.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 피스 종류 나누는 조각수도 난이도에 따라서 초등학생은 조금 피스 수를 크게 만들고, 그 다음에 중고등학생들은 피스 수를 좀 많이 해서, 어, 초등학생부터 뭐 중고등학 대학생들도 이렇게 같이 즐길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.
네. 음흠. 야, 이거 만드는 재미도 있고 또 가야 유적에 이런 것들이 있다.
예. 예, 맞습니다.
우리가 알 수 있는 교육적인 효과도 있네요.
예.
아, 이걸 교수님이 이렇게 생각을 해서
예, 뭔가 생각을 해서 이렇게 같이 학생들하고 같이 모여서 만들었습니다.
아, 학생들하고 <laughs> 또 공을 나누시는군요.
예, 맞습니다. 예, 다, 다 같이 학생들하고 해야죠. 저 혼자 할 수 없으니까요.
네네. 아, 저는 여기 딱 왔을 때 이게 뭐 유물을 알려주는 곳인지 알았는데 그런 곳이 아니에요.
예.
자, 그러면 이곳은 어떤 곳인가요?
예.
무엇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런 부스를 만드셨나요?
예, 그거는 우리 <laughs> 교수님 말씀이에요.
음, 요건 또 우리 교수님께서.
예, 이 뒤에 보시는 것처럼 어, 다문화 교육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우리 경남대학교 링크플러스 사업단에서 이제 우리가 이런 걸 한다는 걸 또 여러분께 소개시키려고 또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좀 부스를 마련했습니다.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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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다문화 교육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, 그러면 다문화와 이게 관련된 일을 하시는 거군요.
네. 네, 그래서 우리 경남대학교는 어, 지역사회에 공헌할 줄 아는 그런 인재를 배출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이천십일 년도부터 그 장학재단에서 주관하는 다문화 탈북 학생 멘토링에 저희가 지속적으로 참여해 가지고요.
네.
매년 어, 백 명 이상의 학생들이 창원과 경남 지역의 다문화 탈북 가정 학생들에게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고 또 올해도 역시 하고 있습니다.
어.
그래서 어, 지금 여기 보시는 이와 같은 것들을 다문화 가정 학생들에게 예, 저희가 소개하고 또 이런 것들을 같이 공유하면서 그 학생들에게 이제 올바른 성장을 돕는 음, 그런 내용으로 저희가 진행하고 있고요.
음.
어, 우리 또 멘토링의 질을 좀 높이기 위해서 경남대학교의 많은 기관들과 협력해가지고 단순한 멘토링이 아니라 어, 이제 링크 사업단하고 어, 작년에 예를 몇 개 말씀드리면 어, 다문화 전문 인력 그 양성을 위한 양성 과정도 저희가 어, 성황리에 마쳤고요.
네.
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메이커 스페이스 사업단하고 이제 창의적 아이디어를 구상해서 이렇게 또 만들어 보기도 하고 수료식까지 또 학부모까지 초청해서 또, 어, 성황리에 마쳤고요.
네.
그 다음에 우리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어, 경남 과학영재교육원 거기 동계 프로그램에 또 멘토와 멘티를 초청해서 음. 또 거기서 또 대학의 에, 수준 높은 기자재와 아주 또 수준 높은 그런, 어, 수업 내용들을 또 전달할 수 있었습니다.
아, 역.
하나만 더 얘기해도 될까요?
아, 시간이 없는데.
<laughs> 그리고, 어, 그리고 이제 이 멘토링이 시행이 될 때 사실 농어촌 지역의 학생들은 이제 소외를 많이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.
<laughs> 네. 어떤 거? 네. 네.
그래서 저희가 대학생들끼리 아주 멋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농어촌 지역에 직접 찾아가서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농어촌 특별활동 프로그램을 그 농어촌 지역에 있는 다문화 가정 학생들에게 직접 찾아가서 이박 삼 일 동안 캠프를 진행했고요.
아. 음. 네. 음.
또 올해도 지금 또 팔월 달에 잘 마쳤습니다.
찾아가는 서비스.
네, 그래서 경남대학교는 지역사회에 공헌하기 위해서 앞으로 최선을 다할 예정이고 계속 이 사업을 어, 진행할 예정에 있습니다. 네.
그렇습니다. 어, 그리고 저 궁금한 게, 요, 요것들은 어, 어디에 쓰는 물건인지. 아, 요것도 우리 또 교수님께서.
<laughs> 예, 제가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네.
예, 이쪽에 잠깐 보시면, 예, 다올림 culture maker.
어, 뒤쪽에요? 네.
예, 보시면 다 올림, 모든 걸 올릴 수 있는 문화적인 메이커 프로그램을 작년에 지-, 진행을 했었습니다.
네네.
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는 코로나 사태가 없었기 때문에 학생들이, 다문화 학생들이 와가지고 저희들 학교 와서 이런 만들기 작업들, 예, 요런 도마도 만들어보고 스피커도 만들어보고 그 다음에 뭐 쓰리디 프린터 체험해보고 많은 걸 했었는데 올해는 그렇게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?
어.
그래서 저희들이 고민을 했습니다.
그쵸.
어떻게 하면 이런 프로그램을 연장을 해서 좀 더 재밌게 할 수 있을까? 그래서 만들었던 게 일곱 색깔 무지개.
<laughs> 어.
예, 무지개 박스입니다. 무지개 박스.
무지개 박스.
예.
이 무지개 박스에는 뭐가 들어있나요?
예, 무지개 박스에는 보시면 알같이 사랑, 그리고 한국인, 배려, 협동, 가족, 창의, 보물, 이렇게 다문화 탈북 학생들이 가져야 될 어떤 생각들이라든가 재밌는 걸 이렇게 간직하고 싶은 걸 무지개 박스에 넣어서 이렇게 갖고자 하는 게 우리 목적이고요.
네. 사랑. 어허. 어.
근데 그렇게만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?
네.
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그냥 우리가 만들었던 키트가 있습니다. 이런 걸 주제로 해서 만들었던 키트가 여기,
네. 아, 이때 이제 움직여야 되네.
여기가 저희들이 만들었던 간단하게 할 수 있는 키트들입니다.
<laughs> 어, 잠깐만. 네. 이거 보시고. 네.
예, 간단하게 할 수 있는 키트들입니다. 일곱 가지가 있는데 일, 일곱 가지를 각각 주별로 들고 가서 멘토와 멘티가 재밌게 활동을 해보는 거죠.
네. 음.
그냥 가가지고 뭐 이야기만 하고 뭐 학습적인 어떤 이론적인 이야기보다는 직접 손으로 만들고 이렇게 만들면서 잘못된 걸 또 수정도 하면서 서로 친근감도 쌓-, 쌓고 더 재밌게 할 수 있는 그런 체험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.
아. 네. 아. 멘토가 멘티를 찾아갔을 때, 어, 물론 저 나름 방법도 있고 노하우가 있겠지만 바로 이야기를 나누고 하기는 힘드니까 이런 걸 만들므로 해서 어, 이게 또 교감을 하는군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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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맞습니다.
야, 어, 이야, 그러면은 뭐 서로 그냥 금방 친해질 것 같은데요.
네, 맞습니다.
와우. 좀 아쉬운 게 있다면 코로나 때문에 예, 다 함께 하지 못한다.
예. 예.
그러나 또 찾아가는 서비스를 한다.
예, 맞습니다.
어, 앞으로 좋은 일 계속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
예, 알겠습니다.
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네.
예, 감사합니다.
네.